제가 이제 증거를 좀 보여드려야겠죠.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Korean으로 하시고 폰트 다 없애시고 그다음에 여기 들어가서 이거 싹 날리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바꿔볼게요. 자, 저 local에서 이렇게 바꿨습니다. 그러니까 이 Vercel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이없을 정도로 쉬워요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shadcn도 한번 해볼까요? 이거 설치를 어떻게 하냐? Tailwind 4 같은 경우에는 it's here Tailwind 쓸 수 있대요. 오케이. Next.js에서 설치하려면은 요거를 하시고 이게 뭐야? Base color? 네. 모르겠으면 엔터 치세요. 그 다음에 use legacy peer diffs 요거 하시고 그 다음에 버튼 하나 다운로드 받고 버튼 한번 넣어보시죠. 이렇게 컨트롤 점 해서 뭐야 이거 왜 또 물어봐. 됐어요. 컨트롤 점 눌러서 버튼 가져오시고 그러면 local에서 꺼졌네? 컨트롤 C에서 다시 켜볼게요. 아, 앱에 global.css 어쩌고 나오는데? 이거 왜 그런 거야? 네.
어쨌든 잘 됐어요. 자, 이제 이거를 이제 push하면 어떻게 될까요? push하면 해볼게요. Git add 점 git commit. 여러분, 황당하죠? 이게 엄청나게 쉬워요. Vercel 같은 경우에는 이게 1조 기업이거든요. 네, 굉장히 유명한 회사고 투자를 많이 하는 회사라서 이런 제반 사항 같은 걸 잘 해놨습니다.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방식이냐면은 이게 GitHub 앱이라는 게 있는데 걔가 요거를 계속 보고 있다가, 보세요. 제가 딱 뭐라 하지도 않았는데 이게 돌아가잖아요. 이게 여기 액션이 도는 게 아니에요. 액션이 도는 게 아니라 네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빌딩이라 나오죠. 게다가 이게 중단 배포냐? 아닙니다. 무중단 배포예요. 요 앱에 들어가서 여기 deployment 들어가 보면은 지금 맨 처음에 앱이 한번 됐고 이번에 current 이번에 됐다. 얘가 완벽하게 뜨면은 이게 교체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나와요. 됐죠? 무중단 배포 끝났습니다. 아무튼 Vercel은 그냥 클릭 딸깍 몇 번 해주면 그냥 우리 GitHub랑 요 앱이랑 연동이 돼서 GitHub에 뭔가 올라가면 자동으로 build가 되고 바뀐다.